오늘의 게임은 나는 알바생이다. 편의점 알바생이 되어 물건을 계산하고 진상을 때려잡는 게임입니다. 전직 편의점 사장님인 마녀님은 과연 퇴근할 수 있을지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.
한번 찍어 먹어보겠습니다. 이건 좀 궁금한데? 얼마나 많은 진상이 올지? 어? 오늘은 아르바이트 첫날이다. 늦지 않게 가야겠다. 이런 아르바이트생 아주 좋아요. 아주 좋아요. 마음가짐이 훌륭합니다. <laughs> 마음가짐이 훌륭해요. 늦지 않는 게 최고입니다. 뭐야? 와, PTSD 온대 갑자기? 와, 나 편의점 할 때도 저런 사람 많았는데. 나 편의점 할 때도 가게 앞에서 쓰러진 사람이 있었어. 내가 그래서 경찰 불러서 진짜로 경찰 불러서 보낸 사람도 있었어. 너무 심해가지고. 저기가 아르바이트하는 편의점이다. 우선 점장님께 인사하러 가야겠다. 아, 마음가짐이 훌륭해요. 마음가짐이 아주 훌륭해요. 점장이야? 뭔 랩으로 싼 주먹밥같이 생겼는데. 여기 청소 누가 했어? 광나는데? 근데 너무 편의점을 되게 비효율적으로 구성해놨다. 이거 압축해가지고 매대 한 줄 더 넣을 수 있는데. 어이구야 진짜. 아니 머리가 너무 반질반질해가지고 진짜 무슨 랩으로 싸놓은 주먹밥 같이 생겼는데 얼굴이? 맞다. 수고하셨습니다. 안녕하세요. 자, 그럼 빨리 계산대 서서 계산을 해볼까? 근데 왜 이렇게 써있대? 왁스를 많이 바르신 것 같아. 그래, 난 좀 중요한 용무가 생겨서 말이야. 미안하지만 나머지는 혼자서 해주겠나? 아니, 인수인계를 안 하고 이러고 간다고? 아니, 인수인계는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? 갑자기 혼자 하는 거예요? 괜찮아, 괜찮아. 간단한 일이고 전화로 지시할 테니 걱정하지 말라고. 그럼 이제부터 잘 부탁한다. 아, 저기요! 저기요! 인수인계는 하고 가야죠! 아저씨! 이게 뭔... 자, 이제 성가신 손님을 상대할 차례다. 무기를 <laughs> 장착하고 성가신 손님을 상대한다고? 뭔데, 무기가 뭔데? <gasps> 이거 지렛대 아니야? 잠깐만. <laughs> 빠르네? 일로 와. 담배를 펴, 이런 싸가지 없는 새끼. <laughs> 미친놈 아니야. <laughs> 복장이 불량해. 일로 와. 이 새끼야. 야! 어디 편의점 앞에서 담배를 펴. 이런 싸가지 없는 씨. <laughs> 너 담배꽁초 주워가라. 15분짜리부터 해보죠. 뭔지 모르겠지만. 퇴근 시간까지 일하기? 덤벼. 놀러 와. 어디 싸가지 없게. 야!
I am part-time worker.
물건을 던져. 미쳤나봐. 놀러 와. 너구나. 야, 이 새끼야.
I'm part-time worker.
어? 저 새끼 뭐야? 저 새끼 뭐야? 창고에 왜 들어가? 뒤질래? 야!
I am part-time worker.
너무 다 노란색이라서. 저 새끼 뭐야? 이 새끼 뭐야? 이 새끼 뭐야? 너 뭐야 너? <laughs> 넌 뭐야? <laughs> 저 새끼 뭐야? <laughs> 저 새끼 뭐야? 야! <laughs> 뭐야 너? 뭐야 너? 뭐야 너? 꺼져 너. 어딜 들어와? 미친놈아. <laughs> 의외로 멀쩡한데? 저 새끼 뭐지? 뭐야 이 새끼는! 이 새끼 뭐야! 뭐야 뭐야! <laughs> 야! 이 또라이 새끼야! <laughs> 미친놈아! 어? 일로 와. 또라이 새끼야. PC방 가 이 새끼야. 어디 갔어? 뭐야! 뭐야! 뭐야 이 뭐야 이 새끼야. 저 뭐야? 이게 뭐야 저거? 아니 피아노 들고 오는데 쟤 뭐야? 쟤 뭐야? 쟤 뭐야? <laughs> 쟤 뭐야? 여기서 피아노 치려나 봐. 아! 나가 이씨. 집에 가서 해 운동은.
가방은 안 팔아요?
너 나가! 뭐야 이씨. 할아버지! 할아버지! <laughs> 미친 새끼 아니야! 야, 이 꺼져 이씨. 너 뭐해? 너 뭐해? 너 뭐해? 나가 이씨. 저 운동하고 있는 저 밖에서. 집에 가서 해! 집에 가! 미친 새끼야. 아! 또라이 같은. 그만 처먹어 이씨.
<laughs> 어땠어요? 아, 미안하다. 힘들었지? 귀찮은 손님을 응대해야 될 것 같은데 싫은 건 싫어도 괜찮아. 싫은 손님 때려잡아. 자신을 소중히 여겨. 근데 내일부터 여행, 아니 출장으로 자리를 비워야 되는데 한 달 정도만 부탁할 수 있게. 양심 없는 새끼야. 제발 부탁해. <laughs> 오! 야, 이 새끼야.
I'm part-time worker.
<laughs> <laughs> 좋아! 아르바이트 그만둘까? <laughs> 아우, 진상 잡으니까 왜 이렇게 재밌냐 이 게임. 아, 저는 이 도파민을 충족시켜줄 막곡을 부르고 가보겠습니다. 이거 부르고 가야겠다. 도파민 채우고 가자. 어디 보자.
자꾸 아찔한 이 느낌, 위험한 이 느낌, 내 손을 꼭 잡아줘. I want you.